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입니다. 오월이 시작됐습니다. 어, 이 좋은 날씨 속에 또 주님과 더 친밀한 관계 안에서 이 귀한 계절들을 잘 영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날마다 만나를 통해 주님의 따뜻한 사랑으로 또 공급받고 채워지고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창세기 십육 장으로 넘어갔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 아브라함의 이야기 계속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함께 나눠보기 원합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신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네, 오늘 말씀은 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로 인한, 어, 사건이 펼쳐지는 내용인데요. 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어, 아이를 반드시 주시겠다, 약속의 씨를 주시겠다, 어, 하셨음에도, 어, 인간적으로 판단하고 생각하여 큰 실수를 저지르는 내용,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좀, 어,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라의, 사래 아내의 앞선 판단입니다. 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하고 하늘의 무별을 보여주시며 아브라함의 에, 불신앙적인 마음이 들 때 그의 믿음을 굳건하게 해주었습니다. 하늘의 별을 볼 때마다 맞아, 내 몸에서 내 상속자가 반드시 태어날 거야. 이 말씀은 근데 곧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통해서 그 아이를 낳을 것이라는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결혼이라는 제도를 시작하셨고 분명히 이렇게 약속하셨죠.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고 그 부부를 통해서 생육하고 번성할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라 하는 것은 내 아내 사래를 통해서 내 아이를, 그 상속자를 낳을 것이라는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사래는 마음이 되게 조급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의 처지로 인한 소외감으로 큰 실수를 저지르고 만 것입니다. 어, 자신의 여종 하갈과 아브라함을 동침케 하라는 이상한 이야기를 하고 약속의 아이를 낳고자 하는 불신앙적인 행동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고대 사회에서 자식은 하나님의 축복의 표징이나 반면에 자식이 없는 것은 불명예의 수치였습니다. 한번 사래의 마음을 생각해 볼까요? 그의 나이가 칠십오 세 정도 됐을 때입니다. 어, 마음이 되게 조급해졌겠죠. 내 몸에서 날자, 아브라함을 통해, 어, 내 자녀를 낳게 해준다 그러는데 사래는 나이를 들어갔고, 어, 나이는 이제 노년이 되었고 또 하나님의 축복의 표징에 아이를 낳는 건데 자기가 아이가 없기 때문에, 어, 매우 저주받았다, 불명예스럽다, 자기의 수치였고 또 아브라함에게 그 약속을 이루지 못할 만한 누가 되는 존재라고 자기 스스로를 마음으로 많이, 어, 학대하고 미워했을 것입니다. 이런 자신의 처지가 열등감과 수치심으로, 어, 발전되어졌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따라 가나안까지 왔는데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자녀를 주신다고 약속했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그 푸른 꿈, 그 무뼈를 보면서 약속하신 것이 나의 상황은 점점 열악해져가고 안 되는데 이루어질 것인가? 마음이 점점 조급해졌던 것이죠. 사래는 이제 나이가 들어 노년에 접어들었고 지금까지 자녀가 없는 것을 자신의 책임이라 여기며 마음이 조급해졌다. 이에 이 절 말씀이 좀 우리에게 와닿는데요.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라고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을 스스로가 단정해버리는 것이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다시 한번 볼까요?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자기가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결정을 대변하듯이 여호와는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않았어 라고 스스로 믿어버리는 겁니다. 이것은 자신은 하나님의 약속으로부터 이미 소외되었다고 생각하는 잘못된 결정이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자격이 없고 당신은 의로운데 나는 부정해. 봐, 나에게 자녀가 없잖아.
우-, 당신은 몰라도 나는 아닌 것 같아 라고 얘기하면서 큰 잘못을, 인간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때가 여러분 분명히 있습니다. 말씀하셨다면 믿어야 합니다. 더디 일어난다고 우리가 자신, 우리가 자신과 상황을 판단하고 실수하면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라의 앞선 판단의 문제는 자기의 조급함으로 인해서 나는 하나님 약속을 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야. 나는 그럴 자격이 없어. 여러분, 위선도 문제지만 위악도 문제거든요. 하나님을 믿는 것을 의롭다 여기지 우리가 잘하고 잘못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더하거나 덜해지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 자신은 어, 오래 기다리다가 뭔가 내가 그 하나님의 축복이 오지 않으면, 하나님의 약속이 더디 일어나면 거기에 엄청난 열등감, 수치심, 자기를 갉아먹고 나는 그럴 자격이 없어. 시간은 가는데 이것 봐 하면서 하나님이 그렇게 나에게는 축복해 주지 아니하실 거야 라고 단정해버리는 이것이 얼마나 큰, 아, 불신앙적인 것인지, 잘못된 생각인지, 아, 이 앞선 판단 중에 여러분 스스로를 하나님의 축복으로부터 멀어지는 사람인 것처럼 규정하는 이 잘못을, 이 사래의 잘못을 저지르는 자들이 아무도 없기를 원합니다. 사래의 조급한 마음이 이게 시작이 된 것을 오늘 봅니다. 어, 사래의 조급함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했고 자신은 하나님께 쓰임받기에 부정하다는 생, 부정하다 생각하는 잘못된 판단을 가져왔으며 결국은요, 그 결과가 자기의 잘못된 판단이 어떠한 행동을 낳는지 보십시오. 결국 남편에게 다른 여자를 내주는 고통스러운 희생으로 그 값을 치르려 했다. 이 얼마나 엄청난 불신앙의 아픔인가. 여러분, 사라가요, 생각할 때 남편은 거룩하고 남편은 하나님의 약속받았다 그러고 말씀 들었고 어, 하늘의 목표를 보-, 하나님 보라 했다 했는데 왜 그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 않나 하면서 상당히 자기 자신에 대한 은밀한 혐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값을 자기가 치러내려고 하는 일종의 이 가룟유다 증후군이 있죠. 예수님 팔아넘기고 그 죄값을 자기가 치르는. 여러분, 우리 인간의 죄를, 어, 해결하고 죄값을, 어, 구속하고 치를 수 있는 분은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 내 스스로 어떤 행동을 한다 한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깨끗게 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근데 사라에게는 이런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어, 희생한 겁니다. 사실은. 오늘 자신의 여종과 동침하라라는 것은 얼마나 마음 아픈 일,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자기 죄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면서 고통스러운 자기 희생으로 그 값을 치르려고 했던 것이죠. 근데 또 그 방법 또한 사실은 하나님 기뻐하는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세상에 이 하갈이라는 여종이 오늘 애굽 사람이라고 하는 걸 보니까 이 세상에 일반화된 관습, 또 애굽의 일부 다처제의 관습들이 에, 이 사라의 마음 가운데 말씀이 아닌 그 세상의 이야기가 사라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방법이 있지. 그게 옳은 거 아닌가? 이렇게 해서라도 자꾸 인위적인 생각들이 앞선 거죠. 세상에 일반화된 관습은 아이가 없을 때 자신의 여종을 자기의 둘째 부인으로 취하여 아들을 낳게 할 수 있는 것이 당시 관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본처가 아이를 못 낳으면 어, 첩을 취해서 아이를 낳을 수도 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일부 일처제만을 늘 말씀하셨지 그런 말씀을 한 적이 없는데 사래는 보십시오. 스스로를 버림받았다 생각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자기 희생으로 그 값을 감당하고자 아브라함에게 여종과 동침하라고 하는 매우 세상적인 방법으로 어, 엄청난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여기서 사래를 위해서 이런 인간적인 결정을 또 따라가는 게 문제입니다. 이 절 끝을 보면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어, 사래의 어떤 이 분노, 사래의 상처, 이것들을 아브라함이 또 감당하기가 쉽지 않았겠죠. 말씀보다도 이 사래의 이야기가 또 희생적이고 그렇게 해서라도 아브라함도 지금 보면요. 시간이 오늘 보면 가나안 온 지 십 년이 지났다고 하는데 그 기간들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운 게 십오 장에 나오는데 그 기간이 좀 길었던 모양입니다. 아브라함도 말씀이 희미해졌죠. 이 사래의 설득에 자기도 인간적인 결정으로 그래 그럼 그렇게 하자라고 너무나도 어, 그냥 순순히 아무런 주관 없이 따라가고 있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마치 하와, 아담과 하와에서 하와의 설득에 선악과를 건네 먹은 아브람, 예, 예, 아담처럼, 이거 오타가 나왔네요. 아담처럼 사래의 설득에 인간적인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사래의 인위적인 행동은 자신의 희생보다 더한 고통과 시련을 가져온다. 이게 문제입니다. 내가 희생적인 뭐, 뭐 선한 동기인 것처럼 그렇게 하지만 인간이 만들어내는 결과는 언제나 더 큰 고통과 시련을 가져오죠. 사 절 볼까요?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신의 임신함을 알고 그 여주인을 멸시한 자. 이게 인간의 질서고 인간의 체계입니다. 하갈이 이제는 그 여주인을 임신한 걸 알게 돼서 그게 당시의 권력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주인 사래를 멸시하기 시작했고요. 자기가 실수한 건데 하갈이 임신하고 자신을 멸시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래가 상처를 엄청 받습니다. 근데 그 상처는 사실 자기의 결정에 대한 책임은 질 생각 안 하고 또 여기서 보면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 탓을 하고 하나님을 향한 원망으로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참 죄된 인간의 어, 이 마음 상태를 성경이 우리에게 폭로해주고 있죠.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한다. 왜 나만 이 모욕을 받냐? 당신도 똑같이 당해라 하고 있는 사래의 태도. 예, 책임 전가. 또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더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길 원하노라. 뭡니까? 하나님을 향한 원망입니다. 하나님 당신이 나를 내쳤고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하나님 나를 자격 없다 말씀하셨고 그 열등감과 어, 그 자신의 무너진 마음을 주신 하나님 덕분에 지금 이 모양이 됐으니까 여호와께서 음, 우리의 옳음을 판단해 주십시오 라고 예, 완전히 그 마음이 굳게 닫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우린 있지는 않은지, 어, 더디 일어나는 것에 대한 조급함이 있는 것은 아닌지, 그러다 보니까 세속적인 계획을 따라 행한 일들은 그 동기가 아무리 자기 희생을 포함한 선한 일이라 하더라도 그 결과는 언제나 비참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이 말씀을 통해 배우고 깨달아야 합니다. 어, 기다리다 지치신 분 있습니까? 기도를 그렇게 했는데 사래가 얼마나 기도했겠습니까? 또 지치는 것에 대한 염증을 느끼니까 사래가 그랬을 것입니다. 그때 그 다음 기다리지 못했고 내가 행동해야 할 것이 없나 조급해진 나머지 세속적인 방법을 가져온 사래. 하나님의 말씀을 인한 하나님의 방법이 여러분 아니라면 그것이 어떠한 행동이라도 차라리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는 것보다 무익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조급하지 마십시오. 또 믿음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우리의 자격과 상태 상관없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 하나님이 나를 쓰시고 그 약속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기다리는 것이 우리가 행동해야 될 그 어떤 일보다 지키고 소중하게 생각해야 될 우리의 태도인 줄 믿습니다. 조급함으로 실수하지 마시고 하나님보다 앞선 생각, 오해들로 더 비참한 결과를 가져오고 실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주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고 기다리겠습니다. 어떤 상황이 있어든지요. 하나님을 위해 내가 해야 할 것이 없나 생각하며 조급한 마음에 세상적인 방법으로 주님의 일을 그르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님의 약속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안에 있으며 주님의 인도 아래에 있음을 믿게 하사 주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우리 기도 제목 갖고 어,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사래와 같은 실수, 그게 바로 우리의 모습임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을 기다리지 못하고 지치고 조급함 가운데 어, 주님의 말씀이 더디 일어나면 늘 우리는 이것은 안 될 일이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잘못 들었다고 생각하고 나는 그럴 주님의 약속을 들을 만한 자격이 안 된다고 스스로를 규정하고 판단하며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원망들로 그리고 내가 스스로 책임져야 되겠다는 선한 의도인 것처럼 그렇게 실수하며 결정한 모든 일들 속에서 일어나고 벌어진 비참하고 힘든 일들을 또 하나님 탓하며 원망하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며 불신과 원망 속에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의 모습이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주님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따르고 기다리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실수하지 않도록 나 자신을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착각으로 규정하며 또 조급한 마음에 하나님 원치 않는 행동들 하는 일 없도록 기다림의 믿음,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실수하지 않고 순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끝까지 믿고 기다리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